거기 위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올려놔요.
응.
그래서 자기 이렇게 얼굴만 딱 보이거든요. 계속 혼자 홀짝홀짝거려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처음 만났을 때, 니 뭐해?
음,
하니까 브이로그 찍는데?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어.
개웃겨. 처음 만났는데.
귀엽네.
진짜 인상 깊어. 아직도 못 잊는다니까요. 그, 그게 너무 웃겨. 그 그립톡도 기억나.
그게, 그거에 반했어?
아, 반했지, 반했지. <laughs> 그 보라색 운, 킹받게 웃는 그립톡이었어요.
오,
그래서 이렇게 뽀록 뽑아가지고 딱 올려놓고 지 혼자 보라, 이렇게 보면서 막 홀짝홀짝거려.
개웃겨.
지 혼자 이렇게 짠하고.
아, 진짜 개웃겨.
<laughs> 그래서 웃음 막 이쁘게 웃으면 막 입 가리고. 뭐 느낌인지 알죠?
알지? 아, 개웃기네.
음,
간호조무사 면허 아니에요?
응, 응,
자격이에요? 근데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냥 자격만 주는 거예요?
어.
나 개 주접 떠는 거 막 나오겠네.
그니까.
<laughs> 누나 알았어요.
아니야, 아니야.
치과병원 아니래요.
아, 병신, 뭐
아,
<laughs> 아,
이러고.
병신.
대병인.
한 문제.
나 답도 체크 안 했나봐. Thank you 하면서.
그니까.
<laughs> 어?
어, 이 대화를 하고 있는 나 자신만 찍고 있어.
어. 어. 아, 아, 경쟁자 늘었다.
아, 진짜 웃겨. 그니까.
괜찮아, 내가 바닥 깔아줄게, 성빈아.
오케이.
아, 개웃겨.
고마워요, 누나. 내 여자친구 유튜브 보여줄까?
응.
하나, 하나 올라와 있는 거 있어요.
어, 진짜?
응.
하나만 올렸어.
아, 이게 나머지 다 숨김해 놓고.
아, 아, 아.
응.
아,
근데 그것도 심지어 저작권 걸려가지고 수익 창출 안 돼.
왜, 왜, 음악 때문에?
아, 비, 비, 브금 깔려있어서.
아,
아.
별걸 다 보여주네. 어? 아, 없네, 그거? 아, 지웠네. 그, 전화 오는 건 아닌데.
진짜?
음. 막, 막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, 그냥.
공부하기 너무 힘들다. 어, 맛있겠다, 근데 좀.
어, 뭐 이런 식으로.
현실적이게 맛있게 찍었네, 좀.
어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 술 먹는 거 찍었어.
오,
나도 볼래, 나도 볼래.
어, 약간 이런 식으로.
음.
여기 옛날에 여자친구가 알바했던 가게. 음.
음.
그래서 이거 소리 키면 막, 에이, 에이, 이거 뭐 이 소리밖에 안 나요.
여기 밥, 뭔가.
에이, 먹어! 뭐 이런 소리밖에 안 나요.
<laughs> 평화로운 브금 깔렸지만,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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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평화롭지도 않아요. 에이, 이러고 있어요.
진짜. 유튜브 구독자들을 위한 그런 멘트를 해야 되는데 할 말 없어, 지금. 선호야, 내 유튜브 나올래?
아니요.
선호야, 구독해줄 거지?
예? 아, 구독은 할게요.
그래?
예.
좋아요 눌러줄 거야?
보면 누를게요.
보면?
누나, 여기서 그냥, 그냥 안에 보지 말고 겉으로만 봤을 때 뭐가 제일 좋아 보여요?
어.
세 개인데. 이거, 이거, 이거 스샷 말고.
어, 이거, 이거 올라오는 거, 이거 올라오는 거야?
어, 올라오는 거예요. 다 올라오는 거.
다 올라오는 거?
어, 그냥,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. 누나 스타일 뭐예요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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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
다 별로죠? <laughs> 뭐?
아니야. 어, 나는 이거, 이거.
저, 저 오늘 미국 에스피아이 시험 보러 가는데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그 유효 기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 공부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대구에서 서울까지 미국 초음파사 에스피아이 시험 치러 갈 건데 당일치기로 토요일에 갑니다. 아, 근데 화면을 이렇게 보면 좋은데? 자꾸 이렇게 시야가 가네요. 아무튼 근데 이제 저는 <laughs> 빨리 불합격 되고서 제 시험을 노리고 그냥 가는 거라서 내돈내산 시험이라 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냥 빨리 미국 초음파사 시험 치러 가는데 공부 하나도 안 했고 나 기말고사 공부하러 공부할 것들 가지고 서울 올라갔다가 당일치기로 내려온다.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의 옷은 교직원 선생님들이 말을 항상 말해주시는 이거 요구르트 아줌마 모자에다가 하얀색 입고 갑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하이.
잠비아. 대서양 오리알.